아무래도 지금 저희 대학생이다 보니까 그런 좀 취직 문제를 좀 해결했으면 하는 바람이 있어요.
안녕하세요. 어, 민주통합당 대통령 후보 문재인입니다. 저도 요즘 시험 치르고 있습니다. 대통령 시험이잖아요. 어, 국민들한테 지금 면접 시험 받고 있는 중이고요. 어, 아마 여러분들이 물론 이 학기 이 학점 받을 때쯤 되면 저도 어, 대통령 시험의 성적표 이렇게 받게 되는데, 에, 우리 여러분들도 어, 좀 좋은 결과 거두시고 저도 꼭 합격하겠습니다. 자, 서로 잘하십시다. 감사합니다. 예, 우리나라가 처음에 어, 이렇게 고도성장을 해나갈 때 어, 불균형 성장 정책을 어, 취해왔습니다. 재벌이나 대기업 쪽에 우선 투자를 해서 그쪽에서 성장하면 성장의 효과가 아, 중산층 서민들에게 미친다, 그런 생각이었죠. 그래서 이제는 그런 재벌 기업이나 대기업 중심의 경제정책이 아니고 일자리를 중심으로 해서 중산층과 서민들의 소득을 높여주는 그런 정책을 취해야 돼요. 이 중산층과 서민들의 소득이 높아지면 그러면 이제 그분들의 소비 능력이 높아지잖아요. 그러면 이제 내수가 살아나면서 또 경제가 이제 성장이 되고, 지금까지 우리 경제가 수출 중심의 수출 위주의 대외 의존도가 높은 그런 경제 성장 방식이었는데, 이제는 수출과 내수가 함께 건강하게 병행해 나가는 그런 이제 경제를 만들어야 됩니다. 결국은 어, 제 처와 한 칠 년 정도 어, 이제 오래 연애의 기간을 거치고 이제 결혼했는데, 칠 년 기간 대부분 기간 동안을 저는 이, 이 구속돼서 구치소에 있기도 하고, 그리고 또 강제징용 당해서 군대에 가 있기도 하고, 늘 만날 수 없으니까 늘 그것이 이제 아쉽고, 어, 그런 것이 오히려 어, 좋은 관계를 이렇게 지속시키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아, 그렇죠. 이게 아까 이제 검찰의 어, 독립 그리고 또 정치적 중립, 그게 대단한, 대단히 중요한 과제거든요. 지금 대한민국 검찰은 너무나 많은 권한이 집중돼 있어요. 세계 모든 나라에 보면 수사권하고 기소권이 분리되어 있는데 우리 검찰은 수사권, 기소권을 다 어, 가지고 있잖아요. 어, 그래서 어, 그 이 검경 간의 수사권 조정, 그것이 이제 필요하고, 어, 이 고위공직의 비리, 대통령 측근들의 비리, 이런 것이 어, 이명박 정부 들어서 너무 심해졌는데 이것을 사정해야 될 검찰이 사정기관 역할을 제대로 못했죠. 왜냐하면 권력에 대한 눈치 보기 때문에 봐주기 수사를 해놓은 거죠. 그래서 예방도 못했고, 어, 비리에 대해서 제대로 문책도 못했고, 그래서 정치 권력의 눈치를 보지 않고, 어, 독립적으로 고위 이 공직의 비리들을 수사할 수 있는 기관이 필요한 거예요. 우리 대학생들은 만군 이래 최대의 스펙 갖고 있고 세계 어느 나라보다 많은 공부를 하는데 또 졸업하고 나면 역시 또 일자리가 깜깜해요. 일자리의 기회가 또 공평하지 않은 것도 문제잖아요. 표준 이력서 이렇게 하게 되면 이력서상에 학력까지만 기재가 되고 어느 대학 출신이다 이런 차별적인 요소들은 일체 기재를 못하게 하는 거예요. 더 나아가서 저는 블라인드 채용제를 주장하는데요. 또 뭐 집안 배경 이런 일체의 차별적인 요소들을 다 가리고 오로지 이제 본인의 어떤 면접이나 본인의 능력에 의해서만 어 이렇게 이제 선발되도록 하는 거예요. 청년들에게 꿈과 미래를 주는 어 그런 어 사회를 꼭 만들겠습니다.
웃어야지, 스마일.